누가 오셨어요? 누가 오셨어요? 말씀을 하셔야지 알아듣는데. 누가 오셨어요? 누구 할아버지 오셨어요? 할아버지? 아니 할머니? 누구세요? 말씀을 하셔야지 알아들어요, 제자들이. 말씀 안 하면 못 알아들어요.
어우, 잠깐만요.
어.
아우. 어우, 말이 안 나와요. 말이 안 나와.
<coughs> 네가 느끼기에 누구 같았어?
몰라요.
응?
몰라요.
네 할아버지는 할머니 같으신데, 할머니보다 할아버지 같으신데. 그 저기 그 누, 누, 누가 오시는 걸로 보이나?
할아버지요.
어, 할아버지 누 어떤 할아버지 같아? 우리 김씨 집안 할아버지 같지 않나? <clears throat> 음. <coughs> 조금 조금 전에 너 <coughs> 아, 그 할아버지 아닌가 모르겠다. 막 몸 틀어지지 않았었어?
네.
그지? 응? 저 외가 쪽, 외가, 아까 말을 못했는 저기, 너희 외가 쪽, 어? 외가 쪽으로 다 뭐 할아버지, 할아버지 찾아와봐. 응?
아니, 몸을 이렇게 뒤눕히는데 더 어떻게 가요, 여기서.
응, 응.
아우, 막. 아우.
근데, 그러면 그래도 안 자빠지니까, 어? 안 자빠져, 안 자빠지니까, 끊지 말고 가봐. 좀 더 밀었으면 내가 딱 보니까 너한테 실, 딱 실려가지고, 그래 나서 내가 뒤에서 서서 지켜봤단 말이야. 어, 그래서 실려있는 거 알았기 때문에 내가 안 되겠다 싶어서 얼른 나와가지고 누, 누구시냐고 한 건데, 거기서 네가 조금 더, 음,
아니, 근데 이게 뱉이 터지지가 않아요, 선생님.
어, 음,
진짜로. 입이 그냥 뱉어지지가 않아요.
네가 그 실리는 분이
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 그럼 다시 한번 해봐. 저기 좀 전에 절했어 안 했어? 안 했지?
네.
다시 절하고 해봐. <clears throat> 음. 절하고 다시 한번 해봐. 어. 이게 안 넘어지진 않는단 말이지. 응? 뒤로 벌랑 자빠지지 않으니까 한번 해봐.
아, 당장 꼬여.
어?
계속 꼬이는 것 같아.
창자가 꼬이는 것 같아?
아,
지금 저 지, 지기 주는 게 누군가 한번 찾아봐봐.
아, 힘없어.
응?
힘없어.
<clears throat>
아, 창자 꼬여, 울렁거려.
힘없고 창작 보이는 걸 알겠는데, 어, 아마 누군가 한번 찾을 수 있으면 찾아봐. 어.
여기가 또 할아버지 같은데.
저 집안?
응. 엄마 집안.
그러니까 내가 외가 찾아보라, 외가 찾아보라 했는데 한번 보자고.
할아버지가 몸이 되게 안 좋았는가 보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
꼬여요, 창자가.
어. 여기 우리 애, 애, 애동한테 와가지고 이러지 마시고, 저 김씨자손한테 가가지고, 어, 표적을 주고 말문으로도 알려줘야지. 안 알려주면 아무도 몰라요. 귀신도 몰라. 아셨죠? 음. 왜 나가세요? 예? 혹이라도 싫었으면 나가시.
아, 내가,
응?
내가
<laughs> 메가리, 메가리가 없지.
아, 아, 이 할아버지 답답하네, 진짜.
음. 왜?
말을 안 해요, 말을.
그지? 지금도 실려 있었는데.
아, 아, 돌아버리겠네.
뭐 형상이라 그런 거 봐, 봐, 보였어?
아니요.
그냥 말 없어.
근데 꿈으로 내려주실 거예요?
응.
그랬더니 이래요.
어, 어.
느낌이. 말을 안 하시고.
말 못 하시냐고 물어보지.
아니, 그것도 했는데 답이 없어요. 말을.
답이 없어?
와, 답답하네. 제가 또 수화를 <laughs> 할 줄도 모르고 혹시나
어. 음,
혹시나 귀도 안 들리시냐고 혹시 물어봤거든요.
음, 음.
아, 답답하시네.
그게 제일 어렵다. 애기들, 애기들도 말이 없어서 이 애기들 보내는 것도 그런데, 어.
아, 나 몸이 힘들어 죽겠네. 아,
그러면 음, 됐어. 오늘 여기서 끝, 하고 일단은 너 그러면 집에 들어가, 집에 가거들랑, 응? 기도할 때 네 알았잖아 이제 그 할아, 그 할아버지, 응? 분명히 아까 내가 외가 쪽 같아. 외가 쪽, 외가 쪽이니까 그 네가 기도를 할 때마다 아, 그 네 할머니 할아버지 있잖아.
네.
기도를 할 때 할머니 할아버지 찾아가지고도 물어 여쭤봐.
아, 네.
어, 아, 이제 말 못하시는 할아버지 한 분 계신데 이분이 누구시냐고.
어떤 분이신지.
네가 찾은 외가 쪽이신가? 그 찾는 바 똑같아. 외가 쪽이냐 신가 쪽이냐.
친가지, 네.
그렇지. 왜 말을 못 하시냐?
네.
벙어리냐? 벙어리, 말, 그러니까 장애인이냐? 뭐 아니냐? 뭐 이렇게 그러죠. 하나하나. 그러면서 그러면 당신이 그 하면은 집안 저기다 보니까 어느 할아버지도 할머니 누가 얘기를 주실 거야.
네.
응? 그렇게 한번 찾아봐. 응? 됐어. 인사하고 일어나.
와, 돌겠네, 진짜.
이거 괜찮아졌지? 괜찮아졌지?
힘빠져.
어?
힘빠져.
아, 힘은 빠지는데 <laughs> 괜찮아졌지? 그래요. 음.